자, 시작해도 될까요, 여러분?
예. 야, 공조 공조. 공조해. 아, 공조 나 이거 아래로 주라고요.
나왔다. 우리 서브 가위가위보 해야 되나?
서브하게 말.
아, 잘했네. 자, 팀명에다가 자, 파란 팀 몇 조예요?
그러니까 막 진우야.
여기 몇 조야? 일 조요. 어, 나 일, 어? 거기 이 조 맞다는데?
아니 얘네 거짓말처럼.
아니 거짓말이 아니야. 아니 아니
아, 얘네가 일 조래.
아니 얘네가 바보라서.
얘네 이 조.
저희 칠면조요.
야, 진우 아니야, 진우 아니야.
자, 이제 시작해도 될까요?
진우야 뒤로.
나 카메라 감독들 영상 촬영 시작해주세요.
야, 오버로 받을 준비해. 나이스, 올려 올려 올려. 여자 여자애 받아 여자애 받아. 각자 포지션. 내려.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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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여자
아, 아 치겠다. 아 무서워.
보라팀
여자 여자.
보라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근데 이거 맞아?
아니야, 쟤네 여자. 쟤네 여자 터치가 없었잖아. 어, 없었어.
야, 서브 받을 준비해.
여자
다 뒤로 다 뒤로.
유찬아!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여?
저기 아니야?
아니 여학생 터치
아니 여학생 터치 없어. 우리 감점 맞아요.
그래. 이겼네.
아니 아니. 자자자자 일단 게임 진행해.
어, 그냥 그냥. 어, 태식 이해했대.
네, 보라팀의 양.
나이스 서브.
소리 너무 작아요.
어, 어, 남자 터치 손바닥으로 때려야 합니다. 아,
올려 올려 올려. 아, 까비 까비 까비.
받아야 돼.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받아. 내가.
일 대 일이야.
자, 화이팅 하세요, 여러분.
나이스. 야, 여자애 와, 와, 와.
받을 준비, 받을 준비. 스파이크
오케이, 오케이. 소영 이거 때려야 돼.
야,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나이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 파랑팀 정확히 모여서 화이팅 하세요.
보라팀의 권예나 선수 서브 나가요. 어떻게 되는지. 아, 여자팀 올려주고 여자 올려주고 이제 때려야 합니다.
야, 서브.
파랑팀 일 플, 아, 삼 플레이 득점.
마이.
오, 보라팀 일 플레이, 아, 삼 플레이 득점.
아나운서 목소리 작아요.
아, 때려줬습니다.
여자, 여자 와.
아, 여자 한번 때려주고 남자 올려주고. 아, 아쉽습니다. 파랑팀 일 플레이 득점.
미안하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여러분 화이팅을 잘해야 돼요. 자, 그리고 삼 단 플레이를 많이 해야 이겨요.
파랑팀의 지연 선수 나이스.
받아야 돼.
남자
여자애 와, 여자애 와.
한번.
나이스.
보라팀 삼 플레이 득점. 아, 여자 올려야 합니다.
선생님들 뭐예요? 지금 아웃이었잖아요.
어.
아웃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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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이야.
아웃이에요. 아웃.
하나, 둘, 셋, 화이팅!
이겼어, 세게 때린다.
선생님, 아웃됐는데 모르고 삼 단 플레이하면 애초에 내가 아닌데.
아니야, 그거 무효.
얘가 다쳤잖아.
보라팀의 김태현 선수 서브.
얘, 너.
과연 서브가
자, 아나운서 목소리 너무 작다.
아, 나이스 서브. 남자 올려주고 여자 터치 한번 필요합니다. 네, 올려주고. 아, 아쉽습니다. 아, 파랑팀
네트 맞고 넘어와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화이팅! 야, 여기, 야, 여기 왜 안 와?
팀 분위기 살려야 돼. 분위기 싸움이야.
아까처럼, 아까처럼. 다리 아까처럼.
야, 원래 안 그러잖아.
야! 야! 이길 수 있어!
자, 주심, 주심, 주심. 선심들이 온 것까지도 확인해야 돼.
파랑팀의 박한서 선수 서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더 크게.
아, 아쉽습니다. 보라 일 플레이 득점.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보라.
팀의 한유주 선수 서브 하나 준비합니다.
한솔 받는 거 조심.
과연 서브가 어떨지. 한유주 선수 나이스 서브.
마이해라!
올려주고 여자 터치 한번.
마이해!
아, 아쉽습니다. 파랑팀 게임 플레이 득점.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여학생이 두 번째 터치할 때는 살살 그냥 놔. 그 다음 또 남자애 살살 놔도 돼, 오버로. 그리고 남자애들이 그 다음에 높게 올리면
보라팀의 권예나 선수 서브를 준비합니다. 과연 서브가 어떨지. 오, 나이스 서브. 남자 올려주고 여자 터치 한번
살살.
올려주고, 아, 나이스. 파랑 센터 플레이 득점. 아, 못 쳐줍니다.
때려, 때려, 때려.
아, 때립니다. 보라팀 센터 플레이 득점. 아, 보라팀 게임 플레이 득점.
자, 지금 보라팀 분위기가 더 좋아요.
아,
괜찮아, 괜찮아, 내비둬.
괜찮아, 서버. 다시 넣으면 돼. 다시 넣으면 돼. 왜 안 해? 없잖아. 너 빠졌어.
얘들아, 그냥 거기다 세워놔. 세리가 고칠 때.
어머나. 화이팅 했지?
아나운서.
보라팀의 양호영 선수가 서브를 준비합니다. 과연 서브가 어떻게 될지 기대하세요.
거기에 마이크 볼륨 마이크 볼륨 엠아이씨. 마이크. 아니, 밑에 밑에. 그리고 그거 앞으로 돌려놔. 마이크 볼륨 있어. 최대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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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엠아이씨 써있는 거 있어. 둘.
아, 나이스. 어, 파랑 센터 플레이 득점.
여자, 여자.
여자 터치 한번. 아, 아웃입니다. 파랑팀 게임 플레이 득점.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선심들 주심이 볼 때까지 들고 있어야 돼. 지금은 사실 터치아웃이었어요. 괜찮아, 틀려도 돼. 근데 잘했어 이거. 냈다 했어야 돼. 냈다.
어, 칠 대 오로 보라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파랑팀의 황정주 선수 과연 서브가 어떨지. 어, 나이스 서브. 아, 아, in입니다.
자, 일단 서로 얘기해야지. 야, 괜찮아, 괜찮아.
파랑팀 게임 플레이 득점.
어려웠어. 괜찮아. 얘들아, 어려웠어. 근데 너네도 콜 안 해줬잖아. in이야 받아야 돼. 아웃이야. 뭐 콜을 안 해줘서 그래. 알겠지?
아웃될 줄 알았지. 아웃
아까처럼 다시 자리.
오, 나이스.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어 예.
마이를 안 했잖아.
하나, 둘, 셋.
선생님.
얘들아, 마이크 외치자. 마이 우렁차게 외쳐.
이건 너 잘못이 아니야. 호영이 잘못이야. 어, 아니 가져가면 돼.
네. 유연이 안 하고. 내가 내가 오는 거 내가 야, 서브 다시 준비해.
자, 이거 서브 누군가요? 박현우 선수예요. 서브가
나이스 서브.
여자 두 번, 세 번, 네, 쳐야 돼요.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네, 쳤습니다. 네, 살립니다. 여자 세 번.
야, 똑바로.
아, 터치아웃이에요.
아깝다, 아깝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어, 좋아, 좋아. 자, 분위기 살려야 돼, 보라팀.
네. 조현 선수가 서브를 날리네요.
아, 아나운서 좋아요. 아나운서 오디오 비는데요?
네. 서브 준비 중인 것 같네요. 주심, 주심 지금 뭐? 네, 서브 신호가 들어왔습니다. 서브 들어왔어요.
여자애 여자애 와 여자애 와.
두 번,
호영아, 많이 안 할 거야?
세 번, 이거 쳐야 돼요. 아, 이거 잠깐 틀렸다. 이거 그냥 넘어갑니다. 아, 어, 잘 넘었어요.
올려.
세 번. 아, 터치아웃이에요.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선생님들 주심이 볼 때까지 하고 있으세요.
현재 스코어 칠 대 구. 이번 서브는 파랑팀. 서브가 네, 잘 넘어갑니다.
아이, 여자애 받아, 여자애 받아.
한 번, 여자 두 번, 세 번, 이거 쳐야 돼요.
아이. 올려 올려.
네, 쳤습니다. 터치아웃이에요.
응, 좋았다. 하나, 둘, 셋.
비티의 선수들 터치아웃이.
파이팅.
야, 남학생들 점프해서 때려도 돼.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높게 올려줘.
예.
서브가
아, 까비, 까비, 까비. 하나, 둘, 셋.
넘어갔어요.
파이팅.
칠 대 구입니다.
아니야, 그런데 우리 점수가 왜 따라가?
자, 지금 삼 단 플레이 많이 한 팀이 유리할 것 같아요. 점수 차이 많이 안 나서.
현재 스코어 팔 대 칠.
더 많이 해.
현우 선수가 서브 준비합니다.
올려, 올려, 올려.
잘 넘어갔어요.
뒤에서, 뒤에서.
자, 한 번 오버로 막아냅니다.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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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세 번, 똑바로 칩니다. 아, 넘어갔어요. 세 개 있어요. 여자 두 번, 여자 세 번.
자, 이거 삼단 아니에요.
삼 번 아닙니다. 예, 그냥 넘어갔습니다.
오케이.
하지만 누구 누구 누구
아래에서 죄송해요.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얘들아. 애들이 때리는 공은 뒤에서 받아야 돼.
파랑팀 동점입니다.
호영아, 애들 빠지라고 말하라 그랬잖아. 받을 때.
화이팅을 한번 하고 시작하는데요.
너 아니야? 네가 말이 이렇게 없으면 어떡해.
서브는 파랑팀 박찬호 선수인데요.
너희 싹 다 뒤로 빠져 있자.
또 주성현 서브예요.
야, 싹 다 빠져 있어.
야, 뒤로 와, 다 뒤로 와.
서브 좋아요.
파란 선에 빠져 있어.
서브 아, 잘 들어가요.
그렇지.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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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마이!
점수가 누가 쳐야 돼요?
낮아.
아, 그냥 넘어갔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누가 쳐야 돼요?
높게. 됐다.
네 번,
낮아. 삼단 플레이.
여자, 여자, 와, 여자, 와!
두 번, 세 번.
마이!
높게 좀 줘라.
네. 아, 이렇게 못했어요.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얘들아, 보라팀 잡아보자. 이 점 차이밖에 안 나.
예! 얘들아, 잡아볼까?
네, 이번 서브는 그냥 양호영 선수입니다.
할 수 있다!
이번에도 뭐 서브인가요? 서브?
하나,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표정이 되게 안 좋아 보이는데요.
파이팅! 아, 이거 점수 너무 맛있는데?
승질내지 않아요. 애들한테 예쁘게 말할게요, 주성현 씨.
네, 양호영 서브는
아, 너무 행복해. 야, 행복해, 우리.
또
아나운서 목소리 작아.
나이스!
네, 서브 올라갑니다.
야, 서브 바로 준비!
여자 두 번, 세 번, 네, 삼 플레이
서브를 한다. 빨리.
받아줘.
아주 잘 받았어요.
여자 여자 여자.
네 번, 여자 세 번, 네 번, 아, 잘 넘어갔어요. 한 번, 여자 두 번, 세 번, 누가 쳐야 돼요?
야, 하나, 둘, 셋, 파이팅!
이게 터치아웃이 되네요. 아, 아쉽네요.
자, 십일 대 십일.
십일 대 십일로 동점입니다. 누구 서브인가요?
뭐야? 진호 아니야? 아, 나구나.
보라팀?
애들 눈치 보게 만드는 조장만큼 나쁜 조장이 없다, 성현아.
예. 지호 선수가 서브를 준비합니다.
오케이, 세게 할 수 있어.
서브가 아, 서브가 아웃이에요. 일 점으로 파랑팀 득점을 합니다.
셋, 파이팅!
자, 이제 삼 단 플레이 싸움이야. 삼 단 플레이 싸움.
십일 대 십이에요.
삼 플레이 삼 플레이 가자.
파랑팀이 더 앞서고 있네요.
야, 여기 왜 없어? 여기 왜 없어?
야, 파란팀 좀만 차분하게 해봐.
어. 야, 서브 바로 준비.
보라팀 삼 단 플레이 좀 아주 잘 올려야 될 것 같은데 할 수 있을까요?
칼국수 뒤로. 나이스.
서브가 예, 아주 잘 먹었어요.
예, 여기.
아, 네, 네, 했어요, 했어요. 아, 이렇게 넘어갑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누가 쳐야 돼요?
야, 말 준비.
네 번, 아, 그냥 넘어갑니다.
조금만 하라.
야, 여자 와, 여자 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넘어갑니다.
높게.
두 번,
오케이.
세 번. 치나요? 치나요? 삼 단 플레이로 일 점 득점입니다. 자세를 바꿔 세 번 하는 좋았는데 이게 안 들어갔어요. 아, 십이 대 십이로 동점.
니네도 주스면 짜증내. 이런 걸 믿어야
네.
귀엽고 착한 스파이크러야.
분위기가 아주 좋네요.
자, 다 같이 하면 돼. 동점이야. 아직 삼 점.
동점입니다. 서브가 아, 안 들어갔어요. 팔 대 칠 점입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지금 분위기 올려야 돼. 맞아, 맞아. 자, 여기 집중하는 팀이 이겨.
어, 분위기 아주 좋아요. 서브 누구시나요?
집중하는 팀이.
마이콜 외쳐.
잘하고 있어, 얘들아.
황영주 선수. 아, 황영주 선수가 아니라 정유진 선수 서브, 언더 서브 죄송합니다. 서브가 아, 서브 아웃입니다.
나이스 올려 올려 올려.
서브 일 점이에요.
하나, 둘, 셋.
서브 동점이에요.
아, 선수들 잘하고 있어요.
누가 파격적인 공수를 올려야 되는데
아, 이거 쫄린데?
무슨 일일지 몰라요. 서브가 아, 심판의 십사 도 지금 레어티 앞서는 상황입니다.
여기 처음에 누가 받았어? 아니 내가 많이 했잖아. 진짜. 야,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네, 이제 일 점이라고 합니다. 매치포인트.
파이팅!
아, 일 점만 내주세요.
자, 여러분 듀스 있어요. 듀스.
야, 하얀, 야, 하얀색 밟는 거 조심.
십사 대 십사로 듀스예요.
서브가 아, 김 선수가 받았어요.
높게 올려줘.
올렸어요. 세 번. 아, 안 지키네요.
자, 아직 안 끝났어.
일 점이요.
자, 역할 바꿀게요.
이 현재 스코어는 십오 대